어, 유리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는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 이렇게. 자, 정의역이 있어. 정의역을 a라 하고 치역을 b라 했어. 맞지? 근데 우리 a에서 b를 뺐더니 이가 남았고 b에서 a를 뺐더니 마이너스 삼이 남았대. 아, 이게 뭔 소리인지 한번 봐야 돼. 내가 예를 들게. 예를 들어서 자, 정의역이 정의역 얘들아, 유리함수는 점근선만 빼는 거잖아. 맞지? 어, 얘가 x는 일을 제외한 모든 실수야. 치역이 y는 마이너스 이를 제외한 모든 실수야. 알겠지? 얘는 일 빼고 다 있고 얘는 마이너스 이 빼고 다 있어. 알겠나? 그러면 얘들 둘 가지고 안에 원소들을 집합으로 한번 만들어봐. 얘는 일이 없잖아. 근데 얘는 일이 있지. 일 여기 들어가지. 맞지? 얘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이가 없는데 얘는 마이너스 이가 있지. 그럼 마이너스 이는 여기 들어가지. 그럼 요 중간에는 뭐 들어가? 모든 얘들 빼고 남은 남은 실수 전부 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은 정의역하고 치역 알겠지? 맞지? 봐, A 정의역 봐봐. 요렇게 A는 보면 A는 일, 일 없잖아. 일 없고 모든 실수인 거고, B 입장에서 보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빼고 모든 실수인 거잖아 지금. 요렇게 그러면 이해가 쉬워. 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A 빼기 B를 하면 A에서 B 싹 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만 남는 거고, B 빼기 A를 하면 어떻게 돼? 일만 남는 거라고. 맞지? 아, B 빼기 A에서 일, 일이다, 일이다. 요 힌트는 정의역에 대한 거고, 요 힌트는 치역에 대한 거야. 치역이 얘가 없는 거고 얘가 정의역인 얘가 없는 거라고. 맞지? 자, 그러면 요대로 하면은 이게 뭘 말한다고? 치역이, 치역이 이를 제외한 모든 실수라는 걸 말하는 거고, 정의역이 마이너스 삼을 제외한 모든 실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지? 아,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니까 조금 이해가 쉽더라 이거야. 여기 지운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됐어. 왜? 치역의 이가 아닌 모든 실수라는 말은 다시 점근선에, 점근선이 y는 얼마라는 소리? 이라는 소리. 점근선 x는 얼마라는 소리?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인 거야. 자, 이거 가지고 우리 점근선 빨리 쓰자. x는 마이너스 a분의 요거 마이너스 c, y는 이거분의 이거 양수 a인데 여기 있지? 얘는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고 얘는 이여야 되네. 따라서 c는 삼이고 a는 이라는 걸 찾았어. 그러면 집어넣어줄까? y는 하고 쓸게. C는 삼이니까 x 플러스 삼, a는 이니까 이엑스 플러스 b야. 아, 이거 에프엑스로 아, 안 써도 되겠다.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니까 얘 대입만 해주면 b가 나오지, 맞지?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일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b, b는 얼마? 마이너스 일. 그래서 세 개 더하면 사가 되나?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